안녕하세요. 다육사랑 홍옥사랑입니다. 요즘은 지금 거의 일주일 내내 비오고 날씨도 흐리고 좀 그런 날씨가 계속 유지가 되고 있어요. 한 수요일까지는 날씨가 좀 비 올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게 하우스 안에 겨울에 이제 새로 들여서 뿌리 내린 애들 아니면 뭐 지금 적응 중인 애들 그런 애들 보여드릴게요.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원종복랑 같은 경우는 작년 가을에 제가 커팅해서 한 그때 3일 만에 심었나? 그 정도 심었을 거예요. 그래도 적응을 되게 잘하네요. 뿌리를 빨리 내리고 이제 사이사이에서 아가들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주 여기다 몇 개 합식을 했는데 이렇게 아주 건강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요 뒤에 있는 애 같은 경우도 론 에반스 철화죠. 이제 다 뿌리 내려 가지고 애들이 다 건강해요. 다 적심해서 이렇게 따로따로 심은 애들. 요거는 이제 블랙스완이라고 최근에 온 애예요. 최근에. 얘도 추루서클랜이라고 수입 다육이에요. 지금 뿌리 내리고 있습니다. 제가 보니까 이런 애들은 뿌리가 하나도 없이 다 빠삐 말라서 오는데 아예 뿌리가 커팅 아예 없애고 없는 상태로 그냥 이렇게 빼빼 말라서 와요. 그러면 한 달 정도면 뿌리가 완전히 내리더라고요. 보니까. 먼저 온 애들은 벌써 뿌리가 내렸고 얘네들은 아직 뿌리가 완전히 내리진 않았어요. 얘는 블랙스완이에요. 너무 예쁘죠? 아주 색감이 이렇게 예쁘네요. 얘는 제이 블루밍. 제이 블루밍. 앞에 있는 애 제가 보여주는 요번에 온 애들이에요. 한 2주 됐나? 이제 일주일 돼가나? 얘는 파드마. 파드마. 애들이 다 예쁘죠? 2인치 판매하는 영상에서 보면 2인치라고 그랬었는데 생각보다 더 이렇게 이번에는 더 작더라고요. 지난번에 오다 했을 때는 생각보다 더 컸었는데 이번에는 좀 작은 게 왔습니다. 그리고 얘는 얘는 1인치짜리인데 2.5cm짜리인데 생각외로 얘는 또 2인치보다 더 커요.
얘는 아드리안. 잎장도 엄청 넓고 적응 잘하면 되게 이쁠 것 같아요. 속에 잎장도 도톰하니 너무 이쁩니다. 그리고 제가 드디어 블루드래곤을 샀습니다. 진짜 한 거의 1년을 별러서 산 것 같아요. 얘도 2인치짜리인데 블루드래곤 너무 이쁩니다. 블루드래곤도 보니까 두 가지 유형이 있더라고요. 살짝 이렇게 다 손톱이 약간 검은 애가 있고 덜 검은 애가 있고. 얘는 사라보니에요. 다 창들이에요. 여기 블루드래곤도 창이고 다 창이에요. 얘들이. 얘는 창이 아니지. 뷰티릴리. 뷰티릴리도 이뻐서 좀 여성스럽게 생겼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이뻐서 샀습니다. 이거는 이제 원종 엘레강 엘리자베스 제가 번식시킨 애, 자구 번식. 길바 자구 떼어서 이렇게 요런 애한테 자구 떼어서 이렇게 제가 번식시키고 있는 애들이고요. 이것도 가을에 이제 번식시킨 애 똑같이 얘하고 같이 똑같이 하네. 오렌지 에보니 얘는 뿌리가 완전히 나와가지고 진짜 잘하고 있죠. 녹색의 빛이 가운데 잎장에 녹색 빛이 아주 강하죠. 요런 애들은 옐로우 에보니도 얘도 뿌리 완전히 내려가지고 다 건강한 애들이에요. 블루진 얘도 1월달에 제가 1월달에 샀을 거예요. 1월달? 2월달? 그때 블루진도 얘들도 이제 얘네들은 다 뿌리가 내렸어요. 색깔이 다르죠? 4두짜리 너무 예쁘네요. 스왈로우 브로드 스왈로우. 네. 처음에는 이런 이렇게 피멍이 안 들었었는데 알록달록 이렇게 피멍이 들었습니다. 택배 올 때는 라자로 왔는데 이게 라자가더라고요. 얘가 이게 입장이 귀여운 것 같아요. 얘도 창 이름으로 왔습니다. 창 아가보이데스 라자로 왔어요. 저는 라지아가가 창인 줄을 몰랐는데 창이더라고요. 이거는 플로라.
아, 너무 예쁩니다. 이게 로즈가렛 또 완전히 뿌리 활착 해가지고 너무 건강하고 이쁘죠? 크라바츌도 제가 이렇게 따로 분리해서 하나 따로 심어가지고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합식했던 거 따로 분리해가지고. 이거는 스타몬드, 이번에 이것도 이번에 온 거네. 스타몬드. 아, 이쁘다. 애들이 확실히 여기 미국에서 키우는 애들하고 동양 쪽에서 온 애들하고 확실히 색감도 다르고 입장도 더 훨씬 예쁜 것 같아요. 근본적으로 애들이 다르더라고요. 얘는 필라잇. 아, 색감 너무 예쁘죠? 미국에서는 이런 색감, 선명한 색감 나는 게 거의 없는데 확실히 달라요. TM이 벌써 꽃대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뿌리 적응해서. 이거 봐봐요. 얘도 뿌리 적응 벌써 해가지고 꽃대가 올라오고 있어요. 1월 말인지 2월 초순인지 그때 온 것 같은데 벌써 뿌리 적응 끝냈어요. 얘는 퍼플 샴페인. 그죠? 가운데 부분이 벌써 어우, 탄탄해요. 생기가 돌죠? 이거는 칼리스토. 작년에 드린 애죠? 얼마 전에 볼 때만 해도 완전 퍼렁이었더니 이렇게 물이 들었어요. 지난주에는 물이 더 빨갰었는데 물이 조금 빠졌네. 제가 지난주에 얘네들을 다 물을 싹 줬거든요. 너무 목말라 하는 것 같아요. 진짜 뿌리도 내린 것 같고 그래서. 얘는 어메이징 그레이스. 뿌리도 내리고 완전히 내리고 그래서 아주 거의 저면식으로, 완전히 저면은 아니지만 이렇게 가장자리 라인으로 해서 푹 줬습니다. 어메이징 그레이스는 아직까지 물이 안 들었네요. 토파즈는 저희 집에 와가지고 가운데 피멍이 들었어요. 아, 이쁘다. 블랙 크리스탈 로즈는 가운데 부분이 좀 약간 웃자라는 듯, 여기가 하우스 안이 더워서 그런가 웃자라는 듯 하네요. 나중엔 더 웃자란다 그러면은 여기를 이 부분을 적심을 해가지고 번식을 한번 더 시켜볼까 생각 중입니다.
방울복랑 금도 이렇게 요거랑 이거랑 요거 요렇게 저쪽에 두 개가 또 있어요. 그렇게 적심을 해서 삽목해 가지고 이제 뿌리 활착 완전히 해가지고 아주 통통해졌습니다. 이거 보세요. 얼마나 통통하게 예쁘게 자라고 있나. 그리고 이제 이쪽에 있는 애들은 다 론 에반스죠. 뿌리 활착 다 끝내고 아주 이렇게 예쁘게 자라고 있습니다. 또 겨울에 이제 얘는 파이어필라죠. 자구 떼어서 심은 애들이 이렇게 이제 활착 해가지고 꽃대까지 이렇게 올렸네요. 얘는 마리아인지 모르겠네. 마리아예요. 얘도 마리아 자구 떼어서 이렇게 심은 애들이 이렇게 아주 건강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칩스도 한 3주 됐나? 커팅 해가지고 이렇게 따로 심어줬어요. 그랬더니 얼마나 이쁘게 아주 이 색감 좀 보셔요. 그리고 이제 여기 잎장 사이사이에서 이렇게 이쪽도 그렇고 이쪽도 그렇고 잎장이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하엽지잖아요. 그러면 그 안에서 자구가 나와요. 억지로 떼내면 안 돼요. 이 시즌에는 잎장이 하엽지고 그럴 때 가운데 부분 중간 사이에 하엽지고 그럴 때는 억지로 떼어내지 마세요. 떼어내면 자구까지 딸려 나옵니다. 항상 명심을 해야 돼요. 지가 완전히 밀어 나올 때까지 그냥 내버려 둬요. 그러면 자구 나오면서 지가 자연적으로 잎장이 빠진답니다. 이렇게 제가 이렇게 요거는 꽃돛담배예요. 꽃돛담배. 좀 봐라. 얘는 욕인가? 욕일걸, 욕. 꽃대 물고 이거 이제 꽃 씨앗 받아가지고 심어야 되겠네. 계속 물 안 줬더니 색깔이 이렇게 변했어요. 엊그저께 물 줬어요. 이쪽에 보면은 여기 실크베일도 이렇게 요 고추나무는 지금 3년째 이렇게 죽지 않고 있답니다. 고추가 열렸어요. 요거 천대존성도 이렇게 잎꽂이 예제는 이렇게 너무 이쁘게 자라고 있네요. 얘들도 꽃대 번식하네. 이런 애들은 꽃대 번식인 것 같고 잎꽂이도 있고 꽃대 번식도 있고 이렇게. <laughs> 핀셋도 이렇게 큰 거 샀습니다. 얼마나 큰지 몰라요. 너무 큰 게 왔어요. 저는 이렇게 큰지 몰랐어요. 너무 크니까 우리가 좀 불편한 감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살짝 요거보다 작아야지. 아, 비가 또 내리고 있네. 잠깐 비 안 온다고 그랬더니 지금 아침에 좀 일찍 나왔어요. 은행 가려고 준비 다 하고서. 보통 이렇게 이제 수입 다육들도 한 달만 지나면 한 달 동안만 물 조심하고 이렇게 관리를 하면은 아주 건강하게 잘 자란답니다. 이렇게 만져보아 가지고 이렇게, 어우, 얘는 벌써 뿌리가 내렸나? 안 움직이네. 만져보아서 안 움직이면은 뿌리가 완전히 잘 내린 거예요. 얘도 뿌리 완전히 내렸어요. 오, 아주 하나도 안 움직여요. 그래서 제가 엊그저께 물을 준 거랍니다. 조금 시들시들하다고 해서 그냥 무조건 물 주지 말고 벌써 뿌리가 내리면 가운데 부분이 벌써 성장하는 게 느껴져요. 그럴 때 물을 주면 됩니다. 벌써 문제가 있으면은 뿌리 적응을 못하면 잎장이 탱탱함이 없어요. 탱탱하죠? 뿌리 내려가지고 로즈가래 또 너무 이쁘네. 얘는 살아보니, 아, 살아보니 피멍 들은 것 좀 봐. 앞으로 어떻게 자랄지 아주 기대가 됩니다. 근데 블루드래곤은 왜 가운데 부분이 벌써 약간 웃자란 듯 쑥 올라왔지? 하우스가 더워서 그런가? 아, 이렇게 해서 제가 적응해가는 다육들 이렇게 수입 다육들 보여드렸습니다. 아, 이쁘다. 이것도 다 한국 다육들이죠? 얘도 금도, 마리아 금도 아주 금이 이쁘게 잘 박였어요. 아주 골고루 아주.
이 하우스 안에는 제가 이렇게 다 번식하는 애들, 뿌리 내리는 애들, 요런 애들 이렇게 자라고 있답니다. 여기도 보면은 잎꽂이들이죠. 저쪽도 잎꽂이, 또 잎꽂이. 여기 시성도 제가 이거 다 적심해서 지난주 일요일날 적심해가지고 이렇게 다 몰아서 심어줬어요. 이렇게 이렇게. 요거 한 대, 한 대, 요거 하나가 택배가 왔는데 아주 성장이 얼마나 자구를 많이 생기고 택배가 저기 뭐가 성장이 잘하는지 이번에 보니까 애들이 너무 커졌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적심을 했습니다. 적심해가지고 삽목을 해놨으니 또 얼마나 이뻐요. 많아가지고 그냥 다 몰아서 심어놨어요. 요것도 시리우스도 잎꽂이인데 거의 지금 1년 반은 돼가는 것 같아요. 안 자라요, 안 자라. 여기 창다육, 아유, 여기 보여드릴까? 제가 성공한 거? 이거 봐봐요. 에보니에요, 에보니. 미국 에보니. 이렇게 성공해가지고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너무 이쁘죠? 제가 씨앗 뿌린 아가들 몇 개 성공했어요, 몇 개. 이렇게. 그래서 여기에다가 잎꽂이들 이렇게 올려놨어요. 아이고, 그래도 살겠다고 이렇게 이렇게 자라네요. 여기 보면은, 아이고, 아이고. 얘는 립스틱이에요. 아주 여기에 팍팍 났었는데 제가 관리를 잘 못해가지고 그래도 사는 거 엄청나게 많죠? 조금 더 이제 조금씩 커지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겨울 동안에 하나도 안 자라고 있더니 조금 자라고 있는 것 같아요. 에보니도 좀 몇 개 있긴 있어요. 이렇게 잘 잎꽂이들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에휴, 아침에 나와 보니까 너무 예뻐 보여서 보여드렸습니다. 다육사랑 홍옥사랑 채널 항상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바이.